제네시스는 이십오 년까지 모든 신차를 전기차로 출시하겠다는 계획은 당시 전기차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의 이유였죠. 하지만 최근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 둔화와 충전 인프라 부족, 높은 구매 비용 등 현실적인 도전 과제들이 부각되면서 전략 조정이 불가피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제네시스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우선적으로 도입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전환하였고, 그 첫 번째 모델로 GV80 하이브리드를 선보이며 새로운 전동화 시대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GV80 모델은 이천이십육 년 구월 울산 공장에서 양산을 시작하여 국내뿐만 아니라 북미, 유럽, 아시아 등 주요 글로벌 시장에 순차적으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네시스의 첫 하이브리드 모델로 선정된 이유는 명확한 전략적 고려가 작용했습니다. 지브이팔십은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 특히 미국 시장에서 브랜드 판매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북미 소비자들이 대형 에스유브이를 강하게 선호하는 경향을 고려해보면 지브이팔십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적용하는 것이 시장 반응과 판매 증대에 가장 효과적일 것이라는 분석이 뒷받침되었습니다. 실제로 제네시스의 미국 내 판매량 중 약 삼십 퍼센트가 GV80, 지브이칠십 그리고 지팔십 세 가지 모델인데요. 이 중 지브이팔십은 제네시스의 대표 모델로 확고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GV80 하이브리드의 또 다른 주목할 만한 특징은 후륜 구동 기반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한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가 전륜 구동 기반인 것과 달리 제네시스는 프리미엄 브랜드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해 후륜 구동 플랫폼에 최적화된 전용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후륜 구동 방식은 조향 성능과 승차감, 주행 안정성을 바탕으로 경쟁 프리미엄 브랜드와의 직접적인 경쟁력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졌네요. 조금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추천 영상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powertrain 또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GV80 하이브리드는